뜯었다고.
아, 풀 뜯었다고? 신아 뭐라고?
나도 하나 뜯어.
풀 뜯었다고.
어, 신,
이렇게 재밌게 먹으라고 딴 거야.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떼면, 너는, 떼면 이렇게 가야지. 그러면, 재미야, 어둠이,
신아 너무 귀여워?
풀을 잔디를 아빠한테 주도록 하자.
물지에, 풀 맞다.
아빠 저번에 있잖아.
응?
어, 내가 걔랑 엄마 신발 속에 넣었는데 이런 신발이
이렇게 해서,
진짜?
걔가 여기에 들어갔어.
그래서 엄마 깜짝 놀랐어?
어, 그래서 진, 진짜 싫었어.
누가?
엄마.
엄마가 진짜 싫었어?
응.
응, 전라도 학원도 너무 좋지.
들어가서. 나, 마, 나 말고.
아빠, 이리 와봐, 놀이터 가봐.
응.
야, 햇빛이 안 돼!
들어가지고.
햇빛은 안 돼, 일로 와.
네.
햇빛 없을 때 가야 돼, 알았지?
아빠 모래가 어디 갔어?
아니야.
어?
모래.
뭐래?
어.
내가 다 쏟았어.
야!
신이 다 쏟았어?
응, 괜찮아.
쏟아.
아빠, 나 밀어줘.
응? 올려줘?
아니다. 응, 응, 올려줘.
올려줘? 알았어.
빨리.
신이 둘이 같이 타봐. 둘이 같이 타야지 아빠랑 돼. 시우야, 둘이 같이 타봐.
어?
어? 아빠 혼자 타고.
아빠 힘이 더 무거운데?
아니야. 네가 앞, 앞에 타서 그렇고, 둘이 같이 타야지 아빠 혼자 맞아.
맞아, 내가 앞에 타서 그런 거야.
어, 앞에 타서. 시우야, 둘이 타봐. 둘이 같이 타봐.
아, 그냥
어, 어, 이제 비슷해. 그치? 비슷해. 어, 시우하고 신이랑 바꿔봐. 그러면 맞을 것 같아.
맞아.
응?
안 맞아.
아, 맞아, 그러면. 응?
내가 무거워.
시우가 더 무겁지.
나 그만할래, 무서워. 왜? 나 내려줘. 응. 응. 아, 모두 깜깜해졌어.
아까,
빨리 가자.
어디 갈까?
음, 아빠들. 아빠, 내가 풀을 몇 개 땄지?
많이 땄네.
어, 이거를 아빠한테 준다. 정말 이렇게 엄마한테 들어 보여줄게.